무심코 지나쳤던 자연의 소중함. 동양허브는 그 가치를 오랫동안 증명해왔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작은 약업사에서 시작된 이야기. 지금은 건강을 향한 진심들이 모여 하나의 그룹이 되었습니다. 에이치지엠피 원료 의약품을 제조하는 제약사업부, 안전한 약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기업부설 연구소, 전통 한의학 처방을 책임지는 원예단전 사업부, 좋은 약재를 공급하는 유통사업부, 전통 원료로 한방 제품을 만드는 식품사업부, 좋은 원료를 찾기 위해 세계를 누비는 글로벌 사업부, 시니어의 삶을 돌보는 의료사업부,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메디컬 사업부, 그 중심엔 웰니스 라이프를 만드는 동양허브 그룹이 있습니다. 좋은 약재는 눈으로만 골라내는 게 아닙니다. 오랜 경험, 정확한 기준, 그리고 정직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시대에 맞는 유통 시스템을 갖추고 건강한 재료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약재 유통의 시작, 최신 설비로 철저하게 관리되는 공간, 청결은 기본, 위생은 원칙. 동양허브는 신뢰할 수 있는 시설에서 건강한 제품을 만듭니다. 하얀 위생복 너머엔 수천 번의 고민과 수만 번의 반복이 있습니다. 작은 실수도 허용하지 않기에 더 정직할 수 있습니다. 첨단 설비도 결국은 사람을 위한 기술입니다. 손끝의 온기와 첨단 설비가 함께 만드는 건강. 동양허브는 기계보다 마음으로 완성합니다. 동양허브는 약재 하나하나를 온도, 습도, 위생까지 철저히 관리된 환경에서 보관합니다. 좋은 제품은 좋은 관리에서 시작된다는 믿음, 그 믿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동양허브는 포장 전 마지막 검수까지 한 번 더, 그리고 또 한 번 확인합니다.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으려는 마음. 건강한 제품은 섬세함에서 완성됩니다. 건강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건강을 지켜내는 정직한 손길. 그 손끝에는 언제나 동양허브가 있습니다. 자연에서 나오는 모든 것, 생산에서 유통까지 책임지는 기업, 동양허브 그룹.